생존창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4월 2일 목요일, 잠시 후면은 또 4월 3일 금요일로 넘어가는 시간이 되겠네요. 저는 이제 방금 퇴근하고 그대로 지금 와서 앉았습니다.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퇴근까지 거의 한 12시간 정도 계속 서 있었습니다. 계속 일이 너무 많았어요, 오늘. 손님들도 오늘 계속 꾸준히 계속 있었고, 준비한 재료들도 다 떨어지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오늘 정신없이 있었습니다. 사실 몸은 조금 피곤한데 그래도 이렇게 바쁘면서 막 헛생각을 안 들으니까 그래도 좀 나은 것 같아요. 제목 보시고 들어오신 분 계시겠지만 올 들어 최고 매출을 달성을 했습니다. 올해 최고 매출, 그렇다고 100만 원, 200만 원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하지만 알다시피 1월달, 2월달 특히 제가 하는 닭갈비 매장 대학가에 있거든요. 대학 상권. 근데 지금 대학 상권 지금 개강이 또 연기됐어요. 4월 26일? 4월 후반부로 또 연기돼가지고 또 분식집 한 곳도 임시 휴업을 했었는데 개강을 곧 할 줄 알고 또 영업을 재개했다가 또다시 임시 휴업을 또 하더라고요. 그 와중에서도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올 들어서 1월, 2월, 3월, 4월 최고로 높은 매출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정말 이렇게 바쁘고 분주하고 이제 들어와서 아직 씻지도 않고 지금 배도 고프기도 한데 너무 늦으면 이 방송 영상 못 남길 것 같아서 그 영상 지금 남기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 하루는 어떠셨어요? 여러분 오늘 조금 나으셨나요? 오늘은 좀 가족 단위 분들이 조금 많이 오셨어요. 단골 손님들보다는 새로 오신 분들, 못 보신, 잘 뵙지 못했던 손님들이 꽤 많이 오셨어요. 이렇게 가족분들이 좀 많이 와서 아마 실내에서 좀 답답하고 막 계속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하는 것들을 하시다가 한 번쯤은 또 날도 따뜻하니까 맛있는 거 좀 새로운 좀 음식 좀 먹고 싶은 그런 마음들 계셨던지 가족 단위 분들이 꽤 많이 오셨습니다. 오셔가지고 바빴어요. 정말 바빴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다. 사실 1년 전 이맘때 대학 개강했을 때 굉장히 바쁜 시기를 이렇게 매일 보냈다면 지금은 되게 이제 그 과거를 생각하면 오늘 하루가 되게 감사한 시간인 것 같아요. 오늘 어느 정도 매출이 작년, 재작년에 있다면 그냥 일상의 그런 매출 하면서 그냥 이렇게 넘어갔을 것 같은데, 올해 초에 대비했을 때, 또 지난달 대비했을 때, 지금 이런 상황들 손님들이 항상 이렇게 와서 이렇게 분주하게 좀 북적거리는 모습들은 좀 새롭기도 하고 오히려 또 일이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는 좀 마음이 들기도 하고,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하다, 그런 거를 느낀 하루였습니다. 좀 피곤해요. 지금 좀 피곤한데 좀 몸이 피곤한 게 낫죠. 마음이 피곤한 것보다.
여러분들도 오늘 뭐 조금 날도 좀 따뜻해서 그나마 좀 좋은 소식도 좀 있으시고 매출이 조금 더 오르셔가지고 이 어려움 속을 좀 이겨낼 수 있는. 근데 이게 매출이 올라도 이게 일희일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계속 꾸준히 한다는 법이 없잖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오르다가 또 내려갔다가 또 기복도 좀 많이 큰 그런 상황이고 시장이라 일희일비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또 마음이 듭니다. 닭갈비 매장 오늘 굉장히 선방을 했었는데 또 떡볶이 매장, 청년다방 매장은 또, 거기는 또 이렇게, 예, 손가락이 이렇게 지금 세 개가 있어요. 세 개가 있는데 오늘 제가 했었던, 혼자서 이렇게 했었던 매장은 높은 매출, 올해 최고 매출을 했었지만, 이 청년다방 매장은 롯데마트에 있는 키즈카페는 예, 뭐 그냥 계속 지금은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4월달도 이게 진짜 매일매일 좀 기대가 되고 막 좀 손님들 매출 기대해서 더 열심히 살아보겠다 막 의욕이라든가 뭐 자신감들이 팍팍 이렇게 나고 이렇게 미래에 꿈도 꿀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돼야 되는데, 대부분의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비슷한 고민들 같은 마음으로 아마 이 방송을 보시면서 시청을 해 주실 거다라는 마음을 듣습니다. 저희도 이제 블록버스 저희 매장 오늘 이렇게 만들었어요. 지금 3개월 임시로 해가지고, 예, 자동 소멸되는, 예, 그거 했습니다. 지금 이제 출구 전략들을 조금 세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사업들 제안들을 좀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제 비즈니스를 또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아직 이제 완성형 단계는 아니고 이 기획 단계인데 이제 그런 것들 논의를 좀 하고 있어서 아마 하반기가 되면 또 새로운 모습들, 또 새로운 또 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인사를 드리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다면 계속 가겠죠. 그래서 뭔가 좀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 이 상황이 조금 더 빨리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이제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뭔가를 새로운 걸 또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안주에 있기보다는 오히려 이제 좋은 쪽으로 생각한다면 이 코로나의 급격한 이 매출 하락과 불투명한 이 불확실성 시대에서 또 새로운 걸 뭔가 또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가야 되는데, 원칙은 예, 소자본, 그죠? 소자본, 그리고 이제 온라인 매장을 이렇게 해가지고 투자를 많이 하는 돈을 이렇게 뭐 1억 이상 들여가지고 예, 뭐 인테리어하고 예, 임대 매장에 그렇게 하는 거는 이제 의미가 없다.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서 예, 나의 정체성 또 브랜드를 찾아가는 일, 이제 그런 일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뜻이 있는 곳에 또 길이 있다고 준비를 하고 또 노력을 하고 또 열정을 좀 쏟게 되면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끝으로 이게 정부의 대출, 이 소상공인 지원하는 대출들 많이 나왔죠. 이렇게 많이 나오고 사실 뭐 대출을 안 받으신 분이 없다고 할 정도로 이 상담 창구 가시는 분들이 자영업 사장님 거의 뭐 대부분이 다 가신 것 같아요. 너무 소상공인 뭐 진흥공단에 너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이 병목 현상이 나타나고 거기서 정말 절박하신 분들의 진짜 이렇게 뭐 그 불안감? 이게 또 분노가 돼서 현장에서는 뭐 고성이 오가고 또 욕설이 오고 가는 정말 난장판 같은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높으신 분들은 TV 나오고, 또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소상공인 지원해준다, 간소화시키겠다, 다 될 것 같처럼 홍보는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언론 플레이. 근데 어제 그제 주변 또 저도 상담을 받아서 대출 상담을 받았는데 뭐 받은 지가 지금 한 2, 3주 정도 되는데 그 후로 진행되는 결과라든가 과정을 알 수가 없습니다. 연락도 없고 그만큼 많이 밀려있다는 소리겠죠. 근데 이제 정부는 에서는 다 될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다. 실상 딱 들어가서 이 상담을 받아보고 또 진행되는 프로세스를 지켜보면 지금 본인들의 말하는 것과 현장은 정말 차이가 좀 많이 있고 이 괴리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 때문에 상처받으신 분들이 많아요. 지금 약한 이 마음 상태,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이 상태에 계신 분들이 지금 뭐 대출도 지금 당장에 버티기가 힘겨운 상황인데 그나마 대출을 가지고 뭐 희망이라든가 또 준비해서 가게 운영을 해야 될 상황인데 뭐 정부 자금을 몸에다가 결국에는 이 카드 대출로 돌아가는 이 상황도 많고, 오죽했으면 새벽에 나가가지고 이 대출 창구 가는 거예요. 왜? 인터넷에 이렇게 해도 안 돼요. 인터넷도 금방 다운돼 버리고 전화를 하잖아. 이 소상공인진흥공단이라든가 이런 게 전화하잖아요. 그럼 전화 계속 안 됩니다. 하루 종일 안 되니까 답답하니까 현장을 찾아가는 거예요. 새벽에 가야지 그나마 희망이 있는데 보통 센터마다 한 40명 정도 그렇게 이제 접수를 받고 나머지는 못합니다. 이 대출이란 게 그냥 줄 수는 없죠. 최소한의 신용 등급이라든가 기존 대출 유무 이런 것들 봐야죠. 무턱대고 다 해버리면 이거 국가 뭐 재정도 그렇고 이 금융 시스템이 무너질 수 있잖아요. 붕괴될 수 있으니까 최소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직원들이 소상공인 진흥공단 직원들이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보통 20, 30분 걸리거든요. 그럼 하루 종일 할 수 있는 그런 인원들이 한 40여 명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수만 명 이렇게 밀려가지고 있는데, 근데 이제 위에서는 금방 될 것처럼 뭐 그냥 금방 줄 것처럼 다 이야기합니다. 뭐 장관도 그렇고 대통령도 그렇고 국회의원도 그렇고 소상공인 힘드니까 대출 하겠습니다. 저희가 1등급 1,000만 원 무보증 무이자 무담보로 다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TV에서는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신문에도 정말 대문짝만에 나오고 있어요. 지금 나오고 있어서 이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정부가 진짜 잘하고 있다, 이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이 가려움, 어려움을 잘 긁어주고 있고 정말 이렇게 마음도 도와주고 있구나라고 비춰질 수가 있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다. 예, 그렇지 않다는 거를 오늘도 제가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제 오늘 1,000만 원이라도 이 소액대출 1,000만 원이라도 이렇게 받으려고, 예, 은행의 문을 두드리시거나 이 소상공인진흥공단 가셨던 이 중소기업 사장님들 그리고 자영업 사장님은 거기 문턱을 넘지 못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속에서 그냥 그 마음들이 저도 좀 느껴지고 좀 공감이 많이 됩니다. 이 소상공인 지원해주는 뭐 지원, 뭐 금, 뭐 세금 다 세금으로 주는 거잖아요. 본인들 돈 주는 게 아닌데 하는 거 보면 좀 선심 쓰듯이 좀 그렇게 하고 있는 모습, 또 생색내기, 이 말과 행동이, 현장의 행동이 같이 일치가 되고 이게 뭔가 희망을 보면서 이렇게 조금 좀 나아지는 그런 모습들이 비춰져야 되는데 오히려 이 상실감만 커지는 그런 이제 현장 상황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이 코로나 사태가 초반에 터졌을 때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마스크 때문에 난리가 났었잖아요. 긴 줄 서고 그냥 마스크 없어가지고 서로 그냥 난리, 마스크 사다가 그냥 또 감염되는 그런 사례도 나오고 있는데 이 대출도 똑같은 것 같아요. 줄 세우기. 이 지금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절박해갖고 있는 사람들 많은데 이 홍보를 하지나 말든가, 예, 뭐 말든가 다 금방 될 것처럼 해서 붕 띄워놓고 그것도 안 되면 정말 절박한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되게 막 진짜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 줄 세우기 훈련을 시키는 것도 아니고. 네. 아무튼 예, 좀 말이 길어졌습니다. 시간이 딱 봤더니 벌써 이렇게 녹음한 지가 녹화한 지가 한 10분 정도 넘어간 것 같습니다. 오늘 봤더니 금요일 방송이 되겠네요, 여러분. 금요일 방송. 예, 금요일 날 방송이 되고, 늦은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제 좀 자야겠네요. 자고, 예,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내일 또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